개폐형 프레임 전광판 설치 방법. 오늘은 개폐형 프레임 전광판을 설치할 때 고정 브라켓 설치 위치에 대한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봅니다. 국내 유일 특허 제품 개폐형 프레임 전광판은 손쉽게 AS가 가능하여 유지보수 비용이 절감됩니다. 하지만 설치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개폐형 프레임 전광판의 장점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. 개폐형 프레임 전광판의 측면의 폭은 전면부 70mm, 후면부 50mm로 이루어져 앞으로 열립니다. 전광판 상단부는 전광판이 열릴 수 있도록 경첩이 달려 있습니다. 고정 브라켓 상단부는 최대 45mm로 잘라주어 전광판 프레임을 열 때 방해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50mm보다 길게 잘라주시면 전광판이 열리지 않습니다. 프레임 전면부에는 모듈 및 SMPS 파워가 달려있어 굉장히 무겁습니다. 그래서 고정 브라켓 하단부는 후면부 50mm보다 조금 더 길게 80mm 정도로 잡아주어 전광판 전면부를 같이 지탱해줘야 합니다. 전면부를 지탱해주지 않으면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전광판 화면부가 탈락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고정 브라켓을 너무 길게 잡아주시면 수리하실 때 전면부가 열리지 않습니다. 이 점들 유의하시어 전광판 설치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LED 디스플레이 제작 전문기업 비전코리아.